안녕. 오늘은 ASC mcnd 보러 가요. 준혁이야 미안해요. 오늘도 그대에게만 못 썼어요.
5초 드리겠습니다. 5, 4, 3, 2, 1, 0.5, 0.4, 0.3, 0.2, 0.1. 오케이.
네, 정했습니다.
좋습니다.
MJ의 마이클 잭슨.
어허.
Scanning like a Hollywood.
오.
에이.
아, 힘들어. <laughs> 일단 뮤백 인책하러 갈 건데 예비여가지고 들어가지는 못할 것 같아서 인책만 하고 팬사장 쪽으로 넘어가서 팬티 쓸 것 같아요.
네, 저희 MC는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MC입니다. 팬사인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? 아, 아까 그 뮤직뱅크 대기실은 좀 추웠는데.
야, 옆 사람 다 보이겠다. 아니. 야, 눈 봤어 방금?
아니, 진짜요? 네, 아니 제 찍고 있는.
야, 이거 찍는 척. 은큼하시네.
자극적이긴 하지.
아니.
은큼하시네.
Q&A. 자, 가볼게요. 오늘 하루 제일 기억에 남는 일은 당일 출근길이고요. 뮤직뱅크 게릴라 이벤트를 본 성준이 소감은? 게릴라 이벤트가 뭐였죠?
그거 생일
저가 그거 때문에 사실 무대에서 약간 고장 나가지고 앞머리 살짝 틀렸어요. 다행히 카메라에 잡히지 않는데 직캠이 나오면 티가 날 거예요.
프로답지 않은.
캐슬제이 생일 축하한다! 1, 2, 3, 4 숨을 쉬지 않고 날아다고 그는 고민할 시간은 트리바다 어머.
쏘리, 고맙네. 야, 팬이라면서요. 안티 팬이세요?
그래서 너무 당황스럽고 좋았고 또 전출 때도 그걸 들고 계셔주셨어요. 그 현장에 안 계셨던 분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 저희 잼분들이 일자로 이렇게 서가지고 손성준 생일 축하해를 이렇게 하나씩 들고 계셨거든요. 그래서 전출 때 모든 아티스트가 이제 그거를 또 가운데 있어가지고 잘 보이는 데 있어서 제가 너무 든든하지 않았나. 이게 재미다.
질문 하나 더 해주세요.
자, 캐슬제이 생일이다. 재롱 부려주세요. 가로 열고 멤버들이.
다 같이 let's go! Let's go! 생일 축하합니다.
네, 좀 커요. 자, 해주세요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
이게 뭐 하는 거냐 지금?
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캐슬제이 Q&A 끝났어요. 끝났어요. 네, 끝났어요.
좀 편했는데.
그래서 오늘 저는 그래도 제 생일이라서 총 4장 드릴 거예요.
왼쪽.
네, 그러면 지금까지 MCND였습니다. 둘, 셋, 감사합니다.
안녕. 안녕.